네, 앞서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전라북도 교육청이 전국 교육청 가운데 처음으로 학생은 물론이고 교사의 인권보호까지 포괄하는 내용의 조례를 제정하고 나섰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교육청 정성환 민주시민교육과장 모셨습니다. 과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번 조례안의 정확한 이름이 전라북도교육청 교육 인권 증진 기본 조례군요. 편의상 교육인권조례로 하겠습니다. 우선 교육인권조례를 추진하게 된 배경부터 말씀해 주시죠.
예, 전북 학생인권 조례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렇게 제정이 되었는데요.
네.
그동안 학교 내 약자인 학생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그 기능과 역할을 다 해왔고요. 어, 당연히 평가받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사이 학교 구성원 가운데 특히, 어, 교권 침해로 대표되는 교원에 대한 인권 침해가, 어, 지속적으로 증가했고 뭐 사회적으로도, 어, 문제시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따라서 이제는 학생 인권을 넘어서 모두를 위한 인권이라는 방향으로, 어, 전북교육 인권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하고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기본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방금 과장님께서 잠시 언급하셨습니다만 역시 가장 큰 특징은 인권보호 대상이 확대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적용 범위와 의미를 짚어주시겠습니까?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 조례는, 어, 인권 보호 대상을 학생뿐만이 아니라 교사, 교육 행정직, 교육 공무직까지 보호 대상을 확대하는 점이고요.
네.
어, 이를 위한 법적 근거 마련을 통해 교육감의 책무를, 어, 명확히 했다는 점, 또 조례 제정과 이를 통해서, 어, 부교육감 직속으로 하는 전담센터 운영이 전국적으로 첫 사례라는 점에서 그, 어, 의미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학생의 학습권과 인권, 또 교사의 교육권과 인권을 동등하게 보호하는 데 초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또 눈에 띄는 점은 바로 교육인권센터를 설치하겠다는 점 같은데요. 이 센터가 생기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건가요?
예, 기본적으로, 어, 전라북도, 어, 인권 정책에 대한 수립과 그다음에 학생, 교직원 보호 인권팀을 두게 되고요. 여기에서 좀 더 확대해서 교육활동 보호 삼 팀으로 센터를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사실 학생에 대한 인권 침해의 경우에는 그동안 자주 다뤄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교사에 대한 인권 침해나 교권 침해를 이 법적 기반을 통해서 다루는 건 조금 생소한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만약 학생이나 학부모로부터 교권 침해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면 앞으로 어떤 절차를 밟게 되는 겁니까?
어, 기본적으로 교권 침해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 학교에 설치된 교권보호위원회에서 어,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와 피해 교원에 대한 보호 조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만 저희가 앞으로 어, 그 설치되는 교권보호활동팀은 학교 교권보호위원회에서 조정되지 않는 분쟁 사안이나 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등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직접 조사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게 될 것이고요.
네.
또 어, 기존보다 또 현장에서 더 체감할 수 있는 법률 자문이나 변호사 어, 연계 시스템을 좀 더 촘촘히 갖추고 어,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기존의 전라북도 학생 인권조례는 유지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기능이 중복되면서 옥상옥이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전북 학생인권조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어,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나와 있는 학생의 인권 부분입니다.
네.
당연히 기존 인권 조례 속에 남아야 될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기본 조례 제정에 따라서 양 조례 간에 역할과 기능이 비슷한 뭐 위원회나 구제 신청이나 조치에 대한 절차상 그 법 체계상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법 개정을 통해서 어, 정비가 된다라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중복이나 옥상옥에 대한 부분은 어, 우려가 해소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교육인권조례, 지금은 조례 아니죠? 앞으로는 어떤 절차가 남았나요?
어, 그동안 저희가 이 조례 제정을 위해서 토론회, 그다음에 전문가 협의를 수차례 거쳤고요. 그다음에 지난번 최근에 공청회 등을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런 절차를 통해서 제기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최종적으로 제가 전문가 협의회를 통해서 자꾸 수정할 예정이고요. 어, 자꾸 수정을 통해서 저희 내부적으로 법무팀의 법적 검토를 받고 이런 것들이 끝나면은 저희가 입법 예고를 약 이십 일 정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입법 예고가 끝나면은 제가 도의회에 의안 심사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전라북도교육청 정성환 민주시민교육과장과 함께 전라북도교육청 교육인권증진 기본 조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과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